디자인교회 팔월 일일 묵상 제목은 주님의 인도하심에 대하여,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떠나라는 명령에 머뭇거리는 것은 대부분 염려 때문입니다. 주님, 가라시는 뜻은 알지만 내 책임이 남아 있습니다. 이 말에는 자기 신뢰와 순종하지 않겠다는 완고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변화산에서 제자는 초막을 짓고 이곳에서 살 것을 주님께 부탁했지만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완고하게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역사는 늘 맡기고 떠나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보게 됩니다. 나를 보내신 깊은 이유는 그 땅을 밟았을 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주님을 아는 것은 지식이나 관념이 아니라 순종을 통해서만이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리라는 주님의 음성이 있다면 그것은 떠남으로 얻어지는 가치를 발견하기 위한 준비일 것입니다. 이어서 마음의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합니까? 그렇다면 순종하십시오.